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마니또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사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강원도 강릉시 금학동에 위치한 한 칼국수집 앞인데요. 이 앞에 위치한 중앙동 주민센터 맞은편을 가정집으로 개조해서 삼십 년 이상을 장칼국수와 콩나물비빔밥 두 가지 음식으로 내공이 상당한 장칼국수 전문점 금학칼국수입니다. 강릉역에서 십 분 정도 차만 타고 오면 되는 위치라서 강릉 여행하시는 분들이 자주 찾는 곳이라고 해요. 그리고 강릉 주민 여러분이라면 한 번쯤은 드셔보셨을 법한 식당이라고 합니다. 여기 앞에 대문부터 일단 포스가 <laughs> 장난이 아닙니다. 노포라는 말이 좀 어울리는 외관을 자랑해요. 제가 이곳은 강릉에 오자마자 어떻게 스쳐 지나가다가 골목길 들어간데 위치해 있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칼국수 집이더라고요. 당시 휴일이었는데 빼꼼히 보니까 <laughs> 블루리본이 무려 일곱 개더라고요. 아, 그래서 여기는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너무 들어서 오늘 이렇게 기회가 된 김에 방문했습니다. 지금 이 골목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골목인데 부끄럽긴 하지만 제 부끄러움은 한순간이니까요. <laughs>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뿅!
사모님 안녕하세요.
예, 한 분이세요?
예, 저 혹시 저기 구석에서 저 먹는 모습 좀 찍어도 될까요?
먹는 모습이요?
예, 예.
예, 찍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저기 먼저 적어주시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손소독을 먼저 하고, 짠! 여러분, 이렇게 금학칼국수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네 시고요. 점심시간이 좀 끝난 시간이라서 한산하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느낀 점은 포천에 사셨던 우리 외할머니네 집에 놀러온 느낌입니다. 인심 좋은 하숙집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아요. 일단 나무 수저 세트 갖고 왔고요. 수건도 챙겨왔습니다. 오늘도 땀이 굉장히 많이 날 것 같은데 어떻게 제가 한번 잘 버텨보겠습니다. 금학칼국수의 운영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이고요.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여기는 일단 주문이 선불이고요. 밑반찬 및 물도 셀프입니다. 저는 그럼 주문을 좀 하고 오겠습니다. 사모님, 저 주문하려고요. 장칼국수 하나, 콩나물밥 하나, 공깃밥 하나 이렇게 주시면 돼요.
하나 하나 공기 하나요?
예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요? 알겠습니다.
네, 여기 컵이랑 냉장고 물 꺼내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밥은 요 간장으로 비비시면 돼요.
네, 사모님. 그리고 사모님, 저기 저 이거 두 개랑 이거 두 개랑 이거 두 개만 더 주세요.
어?
장칼국수 두 개랑 어. 비빔밥 두 개랑 공깃밥 두 개만 더 주세요.
더 달라고요?
예.
응?
예, 예. 저 좀 잘 먹어서 기다릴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
예, 예. 그러면 딱 삼만 원, 그쵸?
공기 두 개, 예, 삼만 원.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먹방 하나 보다.
맞습니다. <laughs>
먹방.
먹방이에요?
아, 예, 예. 사모님.
누군데?
저, 아, 저 아이디는 이거예요.
응?
광만이라고 이게 제 채널 이름이에요.
한번 봐야 되겠다. 나 먹방 잘 보거든?
예. 아, 그러셔요?
응. 나 먹방 잘 보거든.
예, 강릉에 왔다가. 아, 그러셔요?
유튜브.
먹방, 먹방에서, 어.
먹방에서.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요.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예? 아니, 괜찮아요, 어머니 말씀.
나 여기다가 깔아줘.
<laughs> 거기.
누군지. 나 먹방 잘 봐. 요새 나나가 요새 아주 유행이더라.
아, 그러죠.
나나 그 여자애. 나나 있잖아. 나나. 그 여자애가 어, 아주 잘 먹더라. 아줌마가 아주. 거기다가 깔아줘요.
네.
응.
자, 여기요. <laughs> 어머니.
보자 보자 보자. 광마니.
강만이 나타났네.
광마니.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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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응?
어떡해, 나 맨날 보는데.
그래요?
안녕하세요. 어, 예.
광마니.
<laughs> 아이, 아이, 팬은 없어요, 저 팬은.
팬이야 또.
어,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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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어머 그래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제가 강, 강릉 온 김에 소문 듣고 와가지고.
어머나. 아니 지금 이렇게 대식가 배부를 때까지 대통령 단골 중국집 이거?
아, 예, 예.
어머, 어떡해. 나 어떡해. 맨날
이렇게 잘
<laughs> 아, 진짜요?
맨날 보거든요.
야야야 광마니.
저, 저 사진 한번 같이 찍으실래요?
어,
제가 얼굴이 좀 더 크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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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아, 저 좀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알겠다.
찍어주세요.
야, 좀 찍어주게.
아, 어떡해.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 팬이야. 구독, 구독. 아, 유명한 분이신데 광마니. 야, 광마니 너도.
그럼 마스크를 좀 벗고, 일단 아까 처음에 나왔을 때 칼국수 위에 김가루랑 깻가루가 많이 뿌려져 있었어요. 음. 아. 아우. <laughs> 아. 일단 막 엄청 맵진 않지만 저는 땀이 날 것 같으니까 머리띠를 하고 먹겠습니다. 칼칼하고 걸쭉한 맛입니다. 국물이 진득하고 엄청 맵지도 않고 그 칼칼한데 맛있게 매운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딱. 면도 굉장히 쫄깃쫄깃하고요. 근데 맛있어요. 먹고 음.
와, 음, 아우, 음, 어, 묵은지 제대로. 어우, 시다. 어우, 매력 있다. 아, 아,
공깃밥 갖다 드릴게요.
네, 사모님. 네. 와, 몇 년 되신 거예요?
한 약 사십 년 돼가요.
그쵸. 와, 감사합니다. 야, 사십 년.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아, 와. 이 금학칼국수에 오시면은 콩나물 비빔밥도 이렇게 잘 시키시는데, 계란 위에 얹어져 있어서 노른자 톡 터트리고 간장 쏙 슉슉 비빈 다음에 한 입 먹고 한 입 먹으면 이게 맵다 싶으면 딱 중화를 시켜서 너무 좋습니다. 와. 음. 먹고, 어. 아. 음. 일단은 공깃밥은 뚜껑을 다 열어놓고 표면을 마르게 기다립니다. 아, 맛있다.
제가 여기 강릉에 와서 지금 네 번째 장칼국수인데 어, 살짝 달짝지근한 맛이 조금 있어요. 음. 간장을 안 넣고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번에. 음. 음. 간장 안 넣으니까 콩나물 아삭함과 콩나물 향이 확 더 삽니다, 확실히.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음. 음. 묵은지 올려서. 아.
이 피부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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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확실히 간장을 안 넣으면 안 넣은 건대로 매력은 있어요. 콩나물이. 음. 아. 아. 아.
아, 계란 후라이 넣어서 노른자를 톡 터트리고 밥을 한 공기 말아서 얘는 잠시 대기. 밥을 하나 더 넣고 간장. Shake it, shake it. 아, 음. 아, 진짜 잘 어울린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어쩜 좋냐? 아, 그냥 이거 하나만 먹어도 맛있어요. 와. 음. 아. 음. 음. 아, 딱이다, 딱. 일, 이, 삼. 단계별로. 음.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제 입엔 진짜 잘 맞아요. 좀 달짝지근한 맛이 좀 있거든요. 아. 어. 음.
음. 어우, 어우, 좋다. 사모님, 저 칼국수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칼국수 하나 더요.
예. 아우, 감자도 들어있어서 너무 좋아요. 마지막 맛이 전분기가 싹 돌면서 포근해. 아까 노른자 풀어놓은 식은 밥이죠. 저 식은 밥 좋아합니다. 묵은지 하나 올려서 음. 어우, 진짜 맛있다. 음. 밥도둑이네. 음. 아무래도 장칼국수가 끓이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시켜놓고 먹고 있는데 지금 또 먹다가 끊기는 타이밍이 발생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사모님, 이거 선물이랑 아이고, 그 음료수 하나랑 공깃밥 하나만 더 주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어. 아, 예.
에에에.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어놓고 음. 묵은지는 다른 집 묵은지의 두 배 정도 쉽니다. 제대로 묵혔어요.
아, 좋다. 저는 여기다 공깃밥 두 개 더 말아서 다 먹고 가겠습니다. 간장 세 스푼 정도. 아, 농도 딱 좋다. 색깔. 음, 이거야. 딱 좋다. 아, 맛있어. 음. 아우. 아, 진짜. 음. 아, 여러분, 그러면 남은 수저 세트를 좀 챙기고 그릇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강원도 강릉시 금학동에 위치한 금학칼국수에서 장칼국수랑 콩나물비빔밥이랑 얼마나 맛있게요. 현타 왔어. 굉장히 공간이 좋아서 그런지 아늑하고 고즈넉하고 참 심신이 뭐랄까 편하다거나 해야 될까요?
먹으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포근한 엄마 같은 공간? 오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 덕분에 유튜브를 할 수 있다는 사실에 진짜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봐주시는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거지, 봐주시지 않으면 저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짱! 이 장칼국수가 좀 달짝지근한 맛이 있어서 먹다가 물린다 싶으면은 담백한 콩나물밥으로 잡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 매울만 하면 한 숟갈씩 먹어서 굉장히 조합이 좋아요. 개인적으로 욕심을 내자면은 계란 후라이도 좀 팔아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욕심이 있는 식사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일 일 일광 잊지 마시고 끼니 거르지 마시고 많이 많이 드세요. 여러분 뭐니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인 거 아시죠? 저도 여러분도 건강 잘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아유, 세상에. 다 찍으셨어?
네.
요거 이제 찍어놓고 편집해야 되잖아, 또 그지? 어, 아유, 세상에.
제가 뭐 가게 피해드리는 거 없이 열심히 잘해서 <laughs>
아유, 그럼 무슨 상관이, 그건 상관없어요. 피해준 거 없이 이렇게 많이 팔아줬는데.
아, 아, 너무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아유, 아니지. 우리도 영광이지 뭐. 집에 또 뭐 이렇게 와서 광만이라는 팬을 구독을 좀 해야 되겠네.
아유, 무슨요, 무슨요. 아유, 어머니 아까 해주셔가지고.
광마니 이름 써. <laughs> 내가 저기도 적어놨다.
그, 그때는 좀 좋은 사람이랑 같이 오겠습니다.
아유, 그래요. 예, 예. 네, 예.
안녕히 계세요. 가볼게요.
가세요.
여러분, 금학 칼국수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영광입니다.
하나, 둘, 셋, 뿅! <laughs> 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상 정겨움이 살아 숨쉬는 금학 칼국수에서 많이 많이 광만이었습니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뿅. 광마니.